채무자가 직접 진행하면 5만 원이면 되는데 나쁜 사무실에서 250만 원을 청구했고 200만 원은 이미 받았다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노태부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 개인파산을 알아보실 때 변호사, 법무사 사무실에 속지 마시라는 영상을 여러 차례 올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속았다는 얘기를 꾸준히 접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제가 올려드린 영상 보시고 저희 사무실에 전화하셔서 나도 똑같이 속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꾸준히 계세요. 그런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이러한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는 것밖에 없다는 현실이 좀 안타까운데요. 그건 현실이니까요. 제가 할 수 있는 한 이런 내용의 영상 계속 올리려고 합니다. 개인회생으로 사기치는 사무실의 대표적인 방법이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과 법원을 통해 진행하는 개인회생을 교묘하게 엮어서 사기치는 겁니다. 사기 당하지 않으시려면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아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잘 들으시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용회복위원회 홈페이지에 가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용어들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신속 채무조정이 있고 연체전 채무조정과 동일한 프로그램입니다. 사전 채무조정이 있고 이자율 채무조정과 동일한 프로그램입니다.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채무조정이 있고 개인 워크아웃과 동일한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어떤 사무실과 상담을 했는데 그냥 채무조정이라고 슬쩍 흘려서 얘기하면서 막 복잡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워크아웃이라는 용어는 그래도 알려져 있는 편인데 채무조정이라는 용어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 이름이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채무조정이라는 용어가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런 점을 악용해서 채무조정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면서 혼란을 주는 겁니다. 또 신용회복이라는 용어도 애매하게 사용됩니다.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에 신용회복이라는 명칭의 프로그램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신용회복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면서 혼란을 주는 겁니다.
혼란을 주는 이유는 뭘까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들은 비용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프로그램 진행하려면 신용회복위원회에 5만원만 납부하면 됩니다. 홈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나쁜 사무실에서는 채무조정, 신용회복과 같은 용어들을 혼란스럽게 사용하면서 마치 개인회생을 진행하는 것처럼 하면서 돈을 받는 겁니다. 또 이런 나쁜 사무실은 큰 돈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 드렸는데요. 800만원, 1200만원을 받는 것도 있었습니다. 정말 나쁘죠. 최근에 또 상담을 하게 된 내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회생 절차를 알아보던 중 땡땡 사무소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다른 곳과 다르게 월 변제금 50 정도로 진행 가능하고 차량도 유지 가능하다고 하여서 이 사무소에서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솔직히 이것부터 잘못된 겁니다. 이분이 잘못한 겁니다. 다른 곳에서 볼 때 변제금 50에 차량 유지가 가능했으면 다른 곳에서도 당연히 가능하다고 상담을 했겠죠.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능한데 안 된다고 하는 사무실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른 사무실에서 안 된다고 하고 한 곳만 된다고 하면 그 한 곳이 거짓말하는 거죠. 그 거짓말을 믿으시면 안 되는 겁니다. 솔직히 욕심 때문입니다. 이어서 제가 빨간색으로 밑줄 친 부분 보시면 사무소에서 말한 회복이 개인 워크아웃이란 제도였고 워크아웃 상품을 얘기해 주셨으면서 250의 수임료를 청구하였고 이미 제 수임료 200만원은 납부한 상태라고 합니다. 설명한 내용이 좀 복잡한데요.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그 사무실로부터 복잡하지 않은 내용을 복잡하게 들었기 때문입니다. 혼란을 준 거죠. 핵심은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해준다고 하면서 혼란스럽게 얘기했고, 채무자가 직접 진행하면 5만원이면 되는데 나쁜 사무실에서 250만원을 청구했고 200만원은 이미 받았다는 겁니다. 이거 다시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그 사무실에서 돌려줄까요?
돌려주지 않으면 소송해야 하는데 개인회생을 알아보고 있는 채무자가 소송할 수 있을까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법원에서 진행되는 제도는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입니다. 법원에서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채무자가 관련 서류를 모두 작성하고 서류 준비도 해야 합니다. 이걸 스스로 하실 수 있으면 직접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법률 전문가가 아닌 분들에게는 셀프 진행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희와 같은 사무실이 있는 겁니다. 저희는 돈을 받고 개인회생, 개인파산을 진행해 드리는 거죠. 개인회생, 개인파산을 제외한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하는 모든 프로그램은 5만원만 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신용회복위원회가 알아서 모든 걸 진행해 줍니다. 제발 여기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인지 법원에서 진행하는 개인회생인지 유심히 들으시고 확인하셔야 합니다. 혼란스럽게 얘기하면 끊으세요. 상담하실 곳은 많습니다. 안 그래도 경제적으로 어려운데 사기당하는 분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전화주세요. 최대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노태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